국민의힘 의원들은 내란에 동조하지 말고 즉각 윤석열 탄핵안을 수용하라. 위헌적 권력을 꿈꾸는 한동훈은 2차 내란을 즉각 중단하라. 2024년 12월 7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 의결조차조차 참석하지 않은 국민의힘 의원들은 스스로 국민의 대리인으로서의 국회의원임을 포기하신 것입니까? 국회의원은 국민을 대리하고 국민을 대리하여 국회의 의사를 전달할 헌법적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105명의 의원들은 국회 밖에서 명령하는 국민들을 외면한 채 국회의사당을 떠나 표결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어느 때보다 중대한 안건으로 헌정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현장에서 국민의 의사를 사장시킨 105명의 국회의원들은 대리인으로서의 자격조차 없습니다. 위헌 위법 비상계엄 내란을 주도한 윤석열 씨의 탄핵을 거부한다면 국민의힘 의원들도 내란죄의 공범이 되는 것임을 잊지 말고 즉각 윤석열 탄핵안을 수용하십시오.
또한 누가 국정운영의 권한을 한덕수 총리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에게 위임했습니까? 누가 한동훈 대표에게 대통령의 국정운영 권한을 사실상 배제하라고 했습니까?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대통령의 당직이신 아십니까? 국민이 선출하여 정당성을 부여한 대통령의 직무를 어떻게 국민의 대표도 아닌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가 배제합니까? 국민이 선출하지 않는 자가 대통령의 권한을 갖는 것이 바로 국정농단입니다. 불법적인 권한 위임으로 또다시 헌정 질서를 문란하게 하는 제2차 내란 행위는 즉각 중단하십시오.
삼척 동자도 다 아는 권력 탐욕 꼼수는 이제 멈추고 국민의힘 당대표의 역할을 하십시오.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진정 국민의 뜻에 따라 윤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배제하는 데 동의하신다면 당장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윤석열 탄핵안 동의를 독려하고 이를 당론으로 정하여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의 역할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역사 앞에 부끄러운 국민의 배신자로 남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강대식 포함 105명의 윤석열 탄핵 소추안 결의에 불참하신 의원들께서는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하겠다던 약속을 지켜주십시오. 국회 앞 촛불을 보십시오.
국민의 뜻과 민주주의의 대신 결국은 사라질 정치적 이익을 선택하지 마십시오. 역사가 이 순간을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명령과 역사적 부름에 따라 윤석열 탄핵안을 즉각 수용하십시오.
서울시당 여성위원회는 더 이상 권력을 사유하고 정치적 이익을 갖고 피로 성숙시킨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짓밟는 어떠한 행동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한마음으로 결집하여 내란수괴 윤석열이 탄핵될 때까지 힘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길 때까지 싸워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바로 세우고 우리와 우리 자손의 안전과 자유와 행복을 위하여 민주주의를 제대로 작동시킬 것입니다. 2024년 12월 9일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여성위원회 일동.